자, 그럼 두 분이 어떻게 수익을 내셨는지 한번 수익률 현황 살펴볼까요? 먼저 로이 전문가님 수익률부터 확인해 보시죠. 자, 우리 로이 전문가님, 최근에 진짜 수익 잘 낸다고 소문이 아주 자자하더라고요. 지금 4x4가 76%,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무려 7거래일 만에 가져간 겁니다. 일주일 동안에 76% 수익률 내줬고요. 코닉 오토메이션, 이게 2거래일 만에 29%예요. 30%의 수익률 챙겨가고 있고, YBM넷도 상당히 수익률이 좋습니다. 지금 6거래일 만에 27%, 브릿지텍이 4거래일 만에 23%, LG에너지솔루션 역시 4주 만에 23%의 수익률 챙겨갔고, 나머지 종목들도 수익률 아주 좋게 잘 가고 있죠. 자, 지금 이렇게 종목들 수익률 확인했는데 로이 전문가님 그럼 종목의 리뷰와 또 AS부터 받아봐야 될 것 같습니다. 이 외에도 지금 굉장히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이 많잖아요.
네.
수익률 리뷰 한번 들어볼까요?
네네. 알겠습니다. 일단은 뭐 오늘 한 세 가지 정도 준비를 했습니다. 세 가지 정도 준비를 했는데 앞서 말씀드릴 게 뭐냐면 시장이 어느 정도 눌리고 수급이 부족하다 보면은 종목들이 눌릴 때도 있어요. 근데 이 하락장 그리고 조정장세에서는 뭐 대한민국 어느 투자자도 사실 뭐 개인도 그렇고요, 뭐 전문가도 그렇고 대한민국 누구라도 투자 주체가 사실 이제 쉬운 장세가 아닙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조금씩 수익을 내고 있고요. 그리고 아셔야 되는 게 이렇게 이제 거래량 없는 하락이 있었을 때는 반등할 때 또 굉장히 강하게 반등을 하니까 여러분들도 이제 조정 장세에서 그리고 하락 장세에서 너무 힘들게 생각하지 마시고 좀 기다림을 가지고 좀 운영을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일단 종목 한번 볼게요. 지금 MK전자라고 준비를 했는데요. 이게 저희가 이제 이렇게 공략한 이후에 단기적으로 좀 슈팅을 보여줬어요.
오.
한 8% 정도 보여줬고, 그리고 요때를 기준으로 골든 크로스를 만들어주고 현재는 이제 정배열로 아주 예쁘게 이렇게 모습을 만들고 있습니다. 지금 최근에 이제 거래량이 한번 실린 이후에 그다지 뭐 거래량이 실리지도 않았고요. 그냥 뭐 이렇게 계단식 상승을 하다가 어제 조금 주가가 많이 빠졌어요. 어제 빠졌는데 제가 이걸 왜 들고 왔냐? 재공략이죠.
오.
재공략이 가능하다.
네.
지금 최근에 이제 자회사 보시면 뭐 실적도 굉장히 좋고요. 거의 뭐 효자 기업들을 많이 가지고 있어요. 자회사로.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제 실적 발표도 있고 하니까 지금쯤 한번 다시 공략해보면 단기적으로 볼 때 좀 시장만 좀 시장 상황이 좋아진다라고 했을 때 단기적으로 수익을 많이 볼 수 있는 종목이다. 그러니까 요 종목 같은 경우는 제가 이제 재공략하자는 의미에서 뭐 물론 기존에 저희 방에서 수익을 많이 내셨고 그리고 수익 인증도 많이 해주시고 지금 좀 눌렸기 때문에 또 재공략 하시면 되죠. 한 종목으로 한 번만 공략하라는 법은 없습니다, 여러분.
네.
자, 이 종목 꼭 체크해 두시고 재공략 해보시기 바라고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 아까 앞서 말씀드렸지만 YBM넷이라는 종목입니다. 자, 이게 제가 준비를 할 때 사실상 뭐 교육 관련주들이 크게 뭐 대단하게 시장에서 막 이렇게 재료로서 부각이 된 게 없었어요. 근데 그 주에 뭐 저도 마찬가지겠지만 AI가 지배하다 보니까 사실 테마를 준비할 게 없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제는 뭘 봐야 하나? 교육 관련주를 좀 봐보자. 그래서 준비한 종목입니다. 근데 여기에 또 AI가 날라와서 붙어버렸어요.
오.
그러다가 뒷날 뭐 약간 상승 보여주고 그 다음날 아주 강한 시세가 나왔습니다.
<laughs>
그리고 그 이후부터도 현재 이제 지지 구간에서 이 적당한 지지 구간에서 지지를 받아주면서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중에 상승과 하락을 반복을 했고요. 지금 뭐 연이어서 윗꼬리 아랫꼬리 다 달고 있는데 이런 종목들은 좀 길게 보시면서 가져가시면 좋을 것 같아요. 교육은 뭐 사실상 전 세계 어디를 가도 꼭 필요한 산업이고요. 거기에다가 AI가 붙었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기서 시세가 멈출 거라는 생각하지 마시고 보유하고 계신 분들은 분할 매도로 좀 장기적으로 끌고 가시면 좋을 것 같고요.
네.
그리고 마지막으로 데모라는 종목을 준비했어요.
큰엄마.
그렇죠. 큰엄마.
네.
제가 이제 힌트로 큰엄마라고 드렸는데 이 종목 저희가 공략 이후에 약 이틀 만에 뭐 5% 정도 상승 나왔고 그 이후에 좀 조정을 받았어요.
<laughs> 네.
조정을 받았는데 최근 이제 뭐 안 좋은 뭐 이슈지만 뭐 튀르키예 관련해서 이제 대한민국도 건설기계 관련주들이 사실 좀 움직이고 있습니다. 오늘 시외에서도 좀 움직이는 모습을 포착을 했고요. 자, 그러면서 오늘 좀 이렇게 강세를 보여줬는데 사실상 뭐 다 뺐죠. 다 빠졌기 때문에 이게 빠졌다고 해서 뭐 공략을 못하냐 그런 건 아닙니다. 지금 뭐 매수가 대비 그렇게 많이 빠진 게 아니기 때문에, 그리고 오늘 사실상 거래량이 좀 유의미한 거래량이 한번 들어왔죠. 그렇기 때문에 이 종목도 마찬가지로 혹시나 공략할 종목이 필요하시다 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공략을 지금 해도 된다라고, 그래서 제가 준비를 했다라고 좀 짧게 말씀을 드리고 싶고, 오늘 보신 이 세 가지 종목 외에도 지금 저희가 뭐 후발주라든가 그리고 오늘 준비한 시크릿 종목, 아직 종목이 많으니까 함께 하실 분들, 나는 꼭 함께해서 수익을 보겠다 하시는 분들은 지금 바로 QR코드 찍고 노란톡방 입장해 주시기 바랍니다.
네, 이렇게 로이 전문가님의 수익률 현황 살펴봤습니다. 뭐 재공략 가능한 종목부터 분할 매도로 대응하자라고 말씀해주신 종목, 수익 잘 챙겨간 종목들도 살펴봤고요. 다음은 맥스 전문가님의 수익률도 살펴봐야 되겠죠. 맥스 전문가님 뭐 굉장히 좋은 수익률들 항상 보여주고 계시는데 지금 1위에 알체라라는 종목이 97%의 수익률, 또 핀틀이라는 종목이 73%의 수익률, 어마어마한 수익률도 보여주고 있고요. 그 아래에 지금 오픈베이스, 폴라리스오피스, 신라 SG도 빠르게 수익률 알차게 챙겨가고 있습니다. 또 이런 종목들에 대한 종목 리뷰 들어봐야 되겠죠? 지금 움직이고 있는 종목들 전문가님 리뷰 도와주시죠.
네, 제가 첫 번째로 이제 리뷰 드릴 종목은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입니다.
네.
<clears throat> 폴라리스 오피스라는 종목인데 이게 제가 이제 1월 중순에 증권형 토큰 관련해서 블록체인과 NFT 관련주로 좀 들고 나왔었거든요. 근데 꾸준히 잘 상승을 하고 있었습니다. 잘 꾸준히 상승을 하고 있었는데 오늘 또 뭐가 와서 붙었겠죠? AI가 와서 또 붙었습니다.
네.
결국에는 이제 그 셀바스 AI가 이제 같이 함께 업무 협약을 체결한다는 소식에 오늘 장중에 굉장히 강한 슈팅이 나오면서 오늘 급등하는 모습을 보여줬는데, 자, 이런 부분들 우리가 뭐 미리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죠. 이미 예상할 수 있는 부분은 아니지만은 우리가 지금 어떤 이제 종목이든지 간에 AI를 갖다 붙이면 이제 급상승이 나오는 그런 이제 시장이다 보니까 솔직히 이거는 뭐 재수가 좋다고라고 밖에 말을 못 하겠죠.
맞아요. <laughs>
재수가 좋다고라고 밖에 말을 못 하고 이런 부분들의 상승이 뭐 일단 우리가 의도한 뭐 이제 블록체인 관련이나 그런 이제 기술력으로 일단 상승한 건 아니지만은 물론 이 기업 자체가 좋기 때문에 그런 재료도 와서 갖다 붙는 거겠죠. 그런 거를 조금 명심해 주셨으면 좋겠고, 자, 카나리아바이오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굉장히 조금 오래 걸렸습니다. 한 달이 걸렸는데 17% 정도 상승을 했습니다. 17% 정도 상승을 했는데 지금 뭐 오레고보맙 이제 뭐 인도에서 9개 사이트 좀 추가가 된다 그런 소식이 이제 좀 들어올리면서 좀 단기간적으로 수익을 주는 거는 일주일도 채 안 걸렸어요. 굉장히 움직임이 없다가 수익을 주는 거는 채 일주일도 안 걸렸는데 지금 다시 그만큼 조정이 들어왔습니다. 조정이 들어왔기 때문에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충분히 한번 재공략이 가능하지 않을까 싶어서 이제 저도 이 종목을 수익이 필요하신 분들, 수익이 지금 단기간적으로 필요하신 분들은 이 종목 한번 다시 관심 있게 좀 지켜보자 라는 의미에서 좀 가지고 나온 종목이고요.
네.
자, 마지막으로는 자, 신라에스지라는 종목입니다. 지난주에 제가 수산과 육계 테마를 가지고 나왔었죠. 월요일날. 그때 제가 이제 수산 관련주로 해서 신라에스지를 가지고 오고 육계 관련주로 해서 팜스토리라는 종목을 가지고 왔습니다. 그 종목 둘 다 지금 꾸준히 상승을 해주고 있었다가 이제 신라에스지 같은 경우는 오늘 이제 장중에 조금 움직임이 나와주면서 급등을 조금 해주면서 뭐 그렇게 큰 상승은 아닙니다. 근데 뭐 솔직히 요즘 같은 시장에서 뭐 이 정도 수익률이라도 조금 챙겨가는 게 다행이지 않을까 싶은 생각이 있어서 뭐 물론 이제 여러분들이 다른 종목들 뭐 골라 담으시는 분들이 계세요.
그렇죠.
저희가 추천을 이렇게 해드리면 그럼 내가 산 거는 왜 안 가냐 이런 식으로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자, 골고루 이 매수를 진행을 하시고 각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만약에 떨어졌을 때 우리가 이제 매수를 진행을 하고 난 뒤에 좀 떨어졌을 때 대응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런 부분들도 지금 노란톡방에 오늘 입장을 해주시면은 그런 부분까지 세세하게 짚어드리니까 지금 이 시간을 통해서 노란톡방에 입장을 해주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laughs> 네. 최근에 진짜 전문가님들이 종목을 소개해 주시면 재료가 와서 따라 붙는 것 같은 모습들을 많이 보여줬었거든요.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에게 또 수익을 챙겨드리고 있고 추가적으로 공략 가능한 종목들까지 만나봤습니다. 자, 이렇게 지금 노란톡방에서도 지금 뭐 또 재공략해야 되나 이런 거 물어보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함께하고 싶다 하시는 분들이라면 노란톡방 마련이 되어 있으니까 지금 바로 들어오셔야 되겠죠. 자, 화면에 나가고 있는 QR코드 보이시죠? 스마트폰 카메라 켜시고요. QR코드에 카메라 갖다 대셔서 비추시면 노란톡 입장 링크가 휴대폰 상단에 뜨니까요. 그거 누르기만 하셔서 노란톡방으로 얼른 들어오시길 바랄게요. 이렇게 수익을 내드리고 있는데 지금 같은 시장에서 함께 안 하고 뒤처지고 계실 건가요? 같이 수익 내보시면서 열심히 또 앞으로 나가셔야 되겠죠? 저희가 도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종목 리뷰 살펴봤습니다.